우리 뭐 다른 뭐 뼈대 이런 거랑은 차원이 틀린 거라고 봅니다. 요거는 뭐다? 부른 게 가격입니다. 아, 나왔다. 형들, 이게 그 유명한 매직 셉터 지존입니다. 자, 매직 셉터에서도 득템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햄딘이 쓰는 거, 그리고 피딘이 쓰는 거. 이거는 피딘이 쓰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정말 키포인트로 잘 뽑았는 게 햄딘이 쓰는 거는 전용 스킬이 붙으면 안 되고 성기사 스킬이 붙어야 돼요. 왜냐면 법령으로 스킬이 나눠져 있기 때문이에요. 근데 PD는 다르죠. 전투에 스킬이 몰려 있어요. 그래서 3 전투가 오는 게 베스트입니다. 이게 바로 그 베스트고, 그 베스트의 스킬이 바로 뭐냐? 3 천상의 주먹, 3 성고예요. 이 두 가지가 조금 낮게 붙어도 고가의 거래가 되는데 이 두 개가 으뜸으로 붙고 가장 메인인 전투 기술이 3이 붙었어요. 요거는 부르는 게 갑입니다. 요거만 붙어도 대장인데 이 속회까지 붙었어요. 대대장이고 추가 옵션으로 명상이랑 힘이 붙었어요. 더 대장이라는 거죠. 다 유호만 붙었는 거예요. 여기서 지금 엔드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10회캐. 매직에서는 10회캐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10회캐 뺀 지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10회캐 붙었는 거는 사실 매물이 이렇게 붙었는 건 아예 없습니다. 스킬 좀 빠지거나 뭐 그런 거는 10회캐 붙었는 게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사실 없다고 봐야 되고, 그 이하로 지금 지존이기 때문에 요거는 얼마? 50만원부터 스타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50만원부터 스타트. 예, 50만원 밑으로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. 50만원부터 스타트니까 그 이하는 쳐다도 보지 마시고 그 맥시멈으로 위에 부르시는 분한테만 파시면 되는 지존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best of best예요. 가장 극딜 낼 수 있는 거. 일반적인 우리 뭐 다른 뭐 뼈대 이런 거랑은 차원이 틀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뭐다? 부르는 게 가격입니다. 자, 이거는 형 맘대로 가격 부르세요. 일단은 가격 형 맘대로 한번 지정해가지고 올려보세요. 그럼 거기서 오퍼가 올 거예요. 예, 그러면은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. 오퍼 오는 가격대로. 쌉 득템입니다. 자, 오케이. 자, 오케이. 엠랄. 자, 맨캐쳐 에테리얼이죠. 4소켓 뚫리면은 10,000원입니다. 자, 10,000원 벌고 가세요.